깝 떠지 말고 와. 일로 와봐, 일로 와, 일로 와. 알았어, 알았어. 일로 와봐. 알아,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 민돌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 엄마 보자. 엄마 보자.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 아이고, 새끼. 일로 와, 일로 와. 아무것도 안 보여? 아우, 저 새끼 아주 여우같이.
조금만 먹어봐야지.
짱 맛있다.
예쁘다. 근데 우리가 디자인도 좀 잘한 것 같긴 해요.
맞아요.
그쵸? 아, 여기다 줄 위에 줄 그었어야 돼.
인가 뭐. 안 보이니까 자신.
왜 이렇죠?
뭐야?
어? 이거 할까요?
그럴까요?
이게 나은 것 같아요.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오셨다. 멍멍멍멍멍. 오셨다. 멍멍멍멍멍.
오, V를.
만들었어요? 주문했죠, 주문.
대박.
<laughs> 한 말씀 해주시죠.
오, V를.
<laughs> 54세.
비방용 대화합시다.
아, 너무 좋은데. 아, 불편하시면은 저기 옮겨드릴게요. 아, 움직이기 불편하시면은 갈게요.
괜찮아요. 아니, 괜찮아요. V라고 해주시죠. <laughs> 경민 언니 이거 알아요?
안 예쁜데? 뭐?
요즘엔 V 이렇게 한다.
맞아, V 이렇게 함.
아니 이렇게 해야 돼.
이게 뭐야? 장 아픈데? 아파.
짜란! 짠! 저요?
안 돼요?
아, 돼요. 저는 예쁘니까. <laughs> 저는 싹 가능.
크기 체감이. 아, 뜨거, 아, 뜨거. 근데 내가 지금 편집을 안 해가지고 엄청 밀렸어.
괜찮아요.
이게 언제 올라갈지 몰라. 한 6월, 7월 달에 올라갈.
응, 그렇게 나오래?
짜잔! 안녕.
<laughs> 어색하네.
너 왜 이렇게 바보같이 웃어?
어색하네.
냥냥냥. 우와.
2차.
<laughs> 아, 이따 또 찍어야지. 아, 아까 그